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일요일이고 지금은 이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베이비도지 코인이 바닥을 다지고 돌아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요. 다시 한번 출발 직전의 구간을 형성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세를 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에 베이비도지 코인은 아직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 상장 기대감과 함께 현재 알트 시즌과 시장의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키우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없는 사람들은 어디서 담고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언제 팔지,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시작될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팔월 삼일 일요일에도 오전에 단기 이십일 이평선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상승 채널 유지 중이기 때문에 낙폭과대로 인한 기술적 반등이 가능하다. 상승 채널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손절 잡고서 오전이니까 이 캔들 생기기 전이죠. 여기서 타점을 드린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현재 가격 이하로 매수하시고 당일 단타이기 때문에 단기 십일 이평선 팔백삼십 원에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단기 십일 이평선 여기 있죠. 이 파란 색깔 선 여기. 그래서 이날 칠백십사 원까지 밀리면서 매수 체결 다 되고 칠백삼십 원 이하로 매수 다 됐죠. 그리고 팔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팔백삼십 원에서 매도 체결이 다 됐습니다. 당일 단타이기 때문에 약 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불과 하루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챙겼다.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챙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타점에 매수만 하면 무조건 먹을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건 안 하는 게 손해겠죠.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코인 보시기 전에 이 알트대장 이더리움이 사천 달러 구간을 돌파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위로 잘 올라타 주는지 아니면 여기서 잠시 눌림이 또 나올지 이 부분은 지켜봐야겠지만 알트 대장의 이런 흐름은 굉장히 시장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알트코인들에게 특히나 더욱더 긍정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저랑 포트 구성 같이 했죠. 이더리움이 현재 저희한테 굉장히 효도를 하고 있는데 아직 팔 생각 없습니다. 제가 팔라고 말씀드릴 때까지 절대적으로 홀딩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알트 시즌 왔다, 이더리움 사천 달러 돌파, 올해 최고가라는 제목으로 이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암호화폐 treasury 증가, 그리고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 종료 등 이더리움이 사천 달러를 돌파했고 알트 대장 이더리움이 이렇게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알트코인들의 전체적인 순환매가 온 상태이다. 거기에 이 연준의 이 비둘기파적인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금리 인하에 우호적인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뉴욕 증시 또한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트럼프는 이 금리에 인하를 할 수 있는 금리 인하에 친화적인 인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연준의 비둘기 색채가 강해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좀 더 긍정적이고 우호적인 인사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금리가 인하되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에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코인, 그리고 팔고 나가야 될 코인, 손절해야 될 코인 타이밍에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세요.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이건 안 하시는 게 손해입니다. 자, 그래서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저께 타점이 또 나와서 여러분들께 타점 잡아드려서 저희 또 매수를 진행했죠. 많은 비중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단기로만 접근했지만 이미 저희가 잡은 타점 대비 또 상승이 이미 나왔습니다. 이래서 제가 꼭 문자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타이밍에 맞춰서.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에 대해서 아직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타점 잡아드릴게요. 지금 이제 위에 올라와 있는 이평선 라인 뚫고 안착 못하면 얘 다시 한번 눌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영 점 영 여덟 개 지우고 십삼 달러 이평선 여기 지지선에 정확하게 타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 눌림목 나오면 매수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여기서 담았기 때문에 저희보다도 밑에서 싸게 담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지금 상단에 있는 이평선 라인 위로 뚫고 안착하면 안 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평선 위에 뚫고 안착하는 눌림목 구간 잡고 접근을 해야 되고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영 점 영 여덟 개 지우고 나서 십사 달러 이렇게 매수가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뚫느냐 뚫지 못하냐에 따라서 눌릴 수 있고 눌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손절가는 당연히 영 점 영 여덟 개 지우고 일, 이 달러 이전 저점 라인 근처를 손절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주봉상 어떤 그림이냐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입니다. 쌍바닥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여기가 breakout 라인이기 때문에 이 위로 올라타면 당연히 제가 잡아드린 일 차 목표가 영 점 영 여덟 개 지우고 이 달러까지 상승이 충분히 나온다. 그래서 지금 매수 제가 어저께 타점 나왔을 때 잡아드렸지만 이게 또 흐름에 따라서 지금 매수가를 설정을 해야 돼요. 둘 중에 하나 잡아야 됩니다. 물론 둘 다 괜찮아요. 어차피 위로 올라갈 거니까. 근데 더 유리한 가격이 왔을 때 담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꼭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받아보세요. 어차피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이건 안 하는 게 진짜적으로 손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쨌든 얘가 이제 이 영 점 영 여덟 개 지우고 이 달러 여기가 박스권이죠. 여기가 박스권 최하단 라인이고요. 여기에 걸리면 여기에 무조건 올라오죠. 백 퍼센트의 확률로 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이 위로 안착하면 그 다음은 여기 사 달러 라인 영 점 영 여덟 개 지우고 사 달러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왜냐면 여기가 박스권 최하단이고요. 여기가 박스권 최상단입니다. 근데 여기를 거쳐야지만 여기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목표가 이렇게 잡아드린 거예요. 얘가 위로 올라타지 못할 것 같으면 정리하면 되고요. 올라타면 홀딩해서 추가로 수익 극대화하면 됩니다. 다만 이 박스권 상단까지는 충분한 상승이 열려 있지만 이 당시 시장 상황과 이 밈코인 섹터의 순환매와 얘가 혹시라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 이런 기대감이 생기면서 상장빔이 발생한다면 당연히 박스권 상단 플러스 알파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알파로 남겨둔 거고, 이건 제가 올라왔을 때 문자 드릴 겁니다. 얘 더 갈 것 같으니까 홀딩 합시다. 아니면 얘 상승 끝난 것 같으니까 정리합시다. 이렇게 문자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매물대 라인이 어딘지 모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잘 가는데 애매한 데서 팔아요. 근데 더 가니까 어떻게 돼요? 쫓아잡아요. 근데 여기가 고점이에요. 물려. 매수하니까 물려. 내가 사면 물리고 팔면 오르고, 이게 매물대가 어디인지 모르면 발생하는 전형적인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때 저도 같이 삽니다. 제 영상 보고 매수하셨다면 매수하신 분들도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얼마에 얼만큼 담으셨는지 문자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팔 때 같이 매도 문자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